이런 거 가져갈 때 어떻게 하냐면, 내 접시 어디였지?
어디 갔어? 아, 여기 왜 숨겨?
왜냐면 저희가 푸고 선배님 앞에다 다 드리고.
한잔하지. 저는 괜찮아요. 국수를 좋아하거든요. <laughs>
근데 약간 주제가 경조사? 얘네가 할 얘기 진짜 많겠다. 한 명은 해봤고 한 명은 이제 곧 해야 되니까 나는 솔직히 경조사에 별로 좋은 게 없지. 돈만 나가니까. 아우 시끄러워, 들어와.
안녕하세요.
결혼 축하드려요.
들어오세요.
축하드립니다.
아이 정말 매기는 거야 뭐야, 잠깐만.
근데 왜 선배님 오늘 그러고 오셨어요? 오늘 드레스 코드 민폐 하객룩인데.
민폐 하객룩으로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
네.
너네 나 몰래 따로 얘기하니?
아니요, 이게 아닌데 원래 우리 민폐 하객룩.
잠깐만, 야 잠깐만, 뭐 아니 잠깐만, 혹시 나 말고 단톡방이 또 있어요? 아니죠, 제작진하고 있는 거 아니죠? 우리 전체 있는 거 하나랑.
아, 있긴 있네.
야 잠깐만 일로 와봐. 야 아니 너무하네. 지금 민폐 하객룩으로 입고 온 거야?
민폐 하객룩이면은 항상 all white잖아요. 그래서 선배님도 그거 입고 오실 줄 알고.
아니 나는 혜지가 매주 드레스에 돈을 많이 들이는 것 같아서 내가 보면 단톡방에서 우리 셋이 있는 방에서 내가 우리 그냥 이번 주부터는 좀 편하게 입자 해가지고 나는 이러고 왔는데 지금 너네
근데 이것도 민폐 하객룩이 맞으실 수 있겠네요.
바지가 되게 화려하니까.
네.
이거 우리 스타일리스트가 민폐라고 준 거 아니거든? 파스텔 톤으로 여기 어울리게 해준 거거든?
스타일리스트 언니 고개 숙이고 계시는데.
너네 휴대폰 잠깐만 열어봐봐.
아니 저 핸드폰이 없어.
나도 핸드폰으로 아예 없어가지고.
저기 은색깔 누구 거야?
이거 수연 언니 거야.
그래, 수현이 거 보자.
거짓말쟁이. 네, 수연 언니.
수현이 거 보자.
아, 제가 잘못했어요.
열어봐. 너네 단톡방 있어 없어?
이 언니가 아주 문재인 언니예요.
없어. 너네 아주 그냥? 아니 근데 어차피 단톡방이 있으면 너도 가만 안 둬.
<laughs> 맞네.
근데 이 폰은 좀 이따 줄게. 내가 좀 검사할 게 이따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 약간 현기증 나는데 폰 없으면.
선배 이 언니 비밀번호 0000이에요.
잠깐만.
<laughs>
아니에요. 0000.
가만히 있어. 어!
맞다.
열어봐도 돼?
아니요.
안 돼. <laughs> 이거 왜냐면 안 된다고 하는데 열면 또 안 돼.
<laughs>
그래서 열라고 해주면 안 돼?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원래 그런 거 있잖아. 잘못 아무것도 안 했어도 그냥 그런 거. 근데 있어?
어머, 언니 미안. 어머, 어머, 어머.
너가 연 거다.
없어. 없어.
아, 단톡방.
없어.
그만 왜 이렇게 빨리 올려. 아, 가만.
없어. 맞춰봐라. 없지.
야, 글씨체도 작게 놨네. 근데 이 친구도 많이 그래도, 아, 아니구나, 많구나. 되게 많네. 나는 좀 지우는 줄 알았는데 안 지우는 스타일이야, 단톡방 이런 거를.
아, 진짜 선배님 아예 안 좋아요?
난 너무 많아. 볼래? 지금 봐봐. 엄청 많아, 나는.
선배님 우리 뭐라고 저장해놨어요? 우리 에?
없어.
나 하트, 임수현 하트. 왜냐면 내가 이렇게 저장해놨어. 그러니까 언니가 내 번호를 저장 아예 안 했다는 거지. 언니 한 번만 제 번호 저장해 주시면 안 돼요?
저장을 안 했네.
진짜 안 한 거잖아 이거. 임수현 하트.
야, 잠깐만. 보이스톡 하면 되지. 야, 요즘 이거 해외에서도 보이스톡 하기 좋아.
언니 왔어요. 저는 언니 저장해놨거든요. 국주 언니로.
그래. 뭐 그렇게 되게 대단하게 안 해놨는데 뭘 되게 생색내네? 아, 미안해. 그래서 아니, 아무튼 옷은 내가 오해를 했네.
근데 만약에 간다고 하면 선배님도 이렇게 입고 가면 이것도 민폐 하객룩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안 꾸미고 너무 안 꾸미고 되는데 이렇게 흰 색깔 입고 오면 진짜 욕먹더라.
맞아요.
맞아.
왜냐면 이게 제일 첫 번째고 제가 두 번째로 봤을 때 원래 그 나시 입고 깍 쟤는 티 입고 약간
약간 가슴골 이렇게 쫙 보이게 해서.
그러고 결혼식을 가는 애들 있어?
무조건 있어요. 저는 얼마 전에 봤던 애가 나시인데 꽃무늬에 이만한 치마를 입고 팬티 보일라 말라 하는데 너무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아, 근데 그것도 보기 안 좋아. 잠깐 일어나 봐봐.
네, 저예요? 와, 나 이거 안.
아니, 팬티가 이 정도로 자랐으면은 깎던가 이걸 지우던가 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세상에 시집 가서 망정이지 시집 못 갔으면 이거 갔으면 했겠어요.
아직 안 간 거야.
근데 등 좀 너무 보이는데 지금. <laughs> 그래서 그랬다니까요. <laughs>
아, 근데 옷은 이쁘긴 하다, 야.
그쵸, 괜찮아.
진짜로.
쿠팡에서 이번에도 34,000원 주고 샀잖아요.
야, 그러면 너 결혼할 때 이거 나 빌려주면 안 돼? 내가 입고 들어가게.
네, 죄송한데 이 언니가 진짜 민폐인 것 같아요.
왜?
제가 샵 같이 다니거든요.
어.
근데 그 샵 해주는 사람이 너 결혼식 날 수연 언니 샵 예약했던데?
근데 저는 정말 황당한 게 언니가 왜 샵에 와서 메이크업을 받아 내 결혼식에? 이러는데 제 결혼식에 메이크업 받고 왔거든요. 그래서 내가 너도 받았잖아.
이게 바로 깨리끼리인 거야. 너 정말. 근데 솔직히 난 다 이해가는 거. 음식이 괜찮으면 난 다 이해해.
근데 다 그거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음식이 괜찮아야 된다고.
그게 되게 중요해.
이게 또 맞아.
지금 여봐. 준비 잘 돼 있잖아.
아, 또 경조사가 주제여가지고 이렇게 해놓으신 거구나.
그치? 그럼 딱 만약에 이렇게 갔어.
어머.
뷔페야. 그럼 너는 뭐부터 먹어?
나는 이거부터 먹어.
나도 무조건 해.
스시.
아니야.
그럼요.
알차게 다 담으면 되잖아. 아, 이걸 뭘 고민을 하는 시간에 지금 LA 갈비는 뺏기고 있고 저기 신기루 언니 같은 사람이랑 나 같은 사람 가가지고 LA 갈비 먼저 주세요 이러면서 LA 갈비 계속 받다 보면 뒤에 너네 못 먹는다니까. 미리 먹어야 돼. 짠! 한잔하지!
아.
여기 접시 있어요.
밑에 저거 준비를 많이 했더라고.
어머, 준비 많이 하셨다.
이거 저? 아, 죄송해요.
세 개인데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준비를 한 사람들이 잘못인 거야. 이거를 내 거라고 확신하고 주는 애가 못된 거야. 이거 누가 못된 건 거야?
둘이 겸사겸사 똑같습니다.
자, 이거 국수 그릇 지금 어떤 게 내 거야? 야, 왜 손이 거기 가?
너가 해.
잠깐만, 야, 잠깐만.
너가 해. 야, 너가 먼저.
지금 잠깐만, 자, 이거 아무튼 제작진들도 못됐어, 보면. 어? 잠깐만, 왜? 수저 나 이걸로 주지?
제가 드리려고 그랬어요, 선배님.
나 진짜 미치겠네.
왜냐면 딱 봐도, 왜냐면 선배님 거.
미치겠네. 뭘 딱 봐도야. 근데 나는 사실 첫 식사부터 나는 이걸 국수를 가져가긴 해.
저도 어머 잘 봤다 나랑. 진짜 나 진짜로.
와, 국수 맛있겠다.
저는 육회도 무조건 먹어요.
아, 육회 무조건이지. 이렇게 하고 나, 야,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호철이랑 개그를 해도 이런 대우를 받고, 그 여자친구랑 해도 이렇게 이런 대우를 받고 내가.
근데 그만큼 언니가 성격이 좋다는 거지.
야, 너도 좀 좋아지면 안 되냐? <laughs> 이런 거 가져갈 때 어떻게 하냐면, 내 접시 어디였지?
어디 갔어? 아, 여기 왜 숨겨?
저희가 푸고 선배님 앞에다.
한잔하지. 저는 괜찮아요. 국수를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 옛날 꽁트 한 번 했다.
아, 맛있다.
소리를 얘가 다 해주고
언니 맛있어.
너무 맛있어.
오늘 축제다. 잔칫날이다, 잔칫날. 언니 뭐 할 말 없어, 선배님한테?
확실히 싸움을 진짜 잘하세요. 진짜.
야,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는 그거다. 경조사 하면은 너는 지금 무조건 결혼식이 지금 제일 먼저 생각나겠네.
그쵸, 결혼식.
결혼을 이제 하잖아.
네.
뭐가 제일 가장 신경 쓰이고 아 이거는 진짜 놓칠 수 없다 이런 게 있어.
축의금.
축의금?
이게 너무 속물일 수도 있지만 근데 다 결혼하는 사람들 다 똑같잖아.
아 그래?
왜냐면 저도 이제 21살 때부터 개그 해가지고 이제 선배님들 결혼식도 이런 거 다녔으니까 저 저번
어. 응, 응.
받을 수 있지.
달만 해도 100 썼어요, 경조사에.
나 그건 궁금해.
뭐요?
진짜로 이 머리 위에 5만 원, 10만 원 이게 떠?
뜨기보다 그냥 이렇게 주고 이런 거에 고마운 것보다 서운한 게 더 크더라고. 딱 한 명 서운한 사람이 있었어요.
어, 걔 너무 불쌍하다. 어떡해?
자, 실명 거론 한번 해, 실명 거론.
실명 거론하면 안 돼.
우리는 왜냐면 그때부터 다 실명 거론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 근데 우리는 알아도 되잖아.
네. 고등학교 친구인데, 아, 고등학교 친구도 이것도 삐 해줬으면 좋겠어.
실명 그냥 부르면 재밌어.
걔가 모르거든. 예, 아니 지금 말했잖아.
삐 내가 한 거야. 이걸로야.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왜냐면 걔는 뭐
아니 내 삐로 할 거야. 다시 얘기해봐. 삐 내가 했어. 삐 처리 안 했어. 제가 했어요 지금. 했어.
진짜 친한 친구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걔가 일찍 결혼을 했어요. 내가 그때 돈이 없어서 아빠한테 돈을 빌려서 걔한테 30인가 20을 했단 말이에요.
어머, 아니야.
그때 나한테는 되게 큰 돈이었어.
그치, 큰 돈이지.
그런데 이제 내가 10년 후에 내가 결혼을 한 거니까 애들도 있고, 그리고 나는 돌잔치 다 챙겨주고, 근데 걔는 나를 그렇게밖에 생각을 안 했는지 결혼할 때 우리가 한창 코로나가 좀 많이 팡팡 터질 때였어.
아, 꼬셨구나.
그때구나.
그러니까 이제 애기들도 있고 하니까 서울 오는 거 자체가 조금 그랬겠지. 그래서 아, 못 갈 것 같아. 그래서 처음엔 온다고까지 했었거든요. 그래서 난 너무 왔으면 좋겠다고. 돈은 별로 그거 없고 결혼식 당일날 못 갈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아, 그거 어쩔 수 없지 뭐 애기들도 걱정되고 뭐 이렇게 해서 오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 축의금 목록을 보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안 보이는데 얘 거만 보이는 거야.
그래 절친이니까. 어.
10만 원을 한 거야 나한테. 근데 그냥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들도 10만 원을 했는데 얘가 왜 나한테 10만 원을 했지?
어.
갑자기 딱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너무 서운한 거예요.
아, 서운하지 이거는. 왜 그랬어?
이렇게 하면 하지 마세요. 제가 정말 친한 친구니까.
삐 했어요.
아우, 야 깜짝 놀랐다.
삐 방금 했어요. 삐.
삐삐삐 계속. 어머, 나 너무 깜짝 놀랐다.
삐 했어요 제가. 예.
<laughs> 그래도 나 인연 끊기기 싫거든.
얼마를 했는지 기억이 나니까 그 양반도 너가 얼마를 했는지를 다 기억. 누구라고 했지? 너가 얼마 했는지 다 기억. 아, 잠깐 이름 뭐라고?
아니.
얼마 했는지를 아니까 애기가 있으면 애기한테 갑자기 2, 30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조금 더 기다려봐.
그거네. 원래 축의금 하는 사람은 머리 위에 떠다닌다고 하잖아. 떠다니지를 않는 거네.
10, 10, 10, 10. 그냥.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오랫동안 연락 안 하다가 청첩장 보내는 사람들 막 있잖아.
그니까.
네가 이제 결혼할 거면 고민할 거잖아.
나 무조건 고민돼. 이거 어떡하냐.
근데 나는 청첩장 보낼 때 최대한 연락 많이 안 했던 사람한테는 아예 안 보냈어.
아, 진짜로?
만약에 3년 전에 나랑 공연을 하다가 이제 카톡 그렇게 드실, 그러니까
그렇게 드시니까. <laughs> 선배님, 그렇게 드시니까.
아니 그렇게 드실 거예요라고 한 거야. 왜 또 말을 확대를 해?
아니 그런 거죠. 결혼식 갔는데 내 식 안 보고 먹는 애들 비호감이라고 지금 보여준 거야.
이게 왜 민폐예요?
나 결혼했잖아. 내 결혼식 봐야지. 행진하는 거 봐야 되는데 LA 갈비 주세요. 왜?
축의금에 대해서 이 기준이 그래서 요즘엔 사실 5는 많이 없더라고요. 같이 일하면 무조건 10.
그래서 내가 15랑 10은 확실히 차이 나. 안 친하면 5 할 수 있어. 안 가고.
아, 그쵸, 그쵸.
근데 이제 10에서 20 차이가 텀이 너무 없는 거야. 얘를 10 할지 20 할지가 되게 애매한 거야. 내가 생각한 건 화환을 하기 시작했어. 이거 어떻게 보면 팁이야. 10만 원 이내에 있는 화환을 하는 게 나아. 근데 화환은 말이에요.
네.
제가 정말 10년을 넘게 해봤지만 7만 원짜리랑 10만 원 차이는 좀 있어요.
오. 네.
근데 많이 오는 화환 사이에서 내게 그렇게 초라해 보이지 않아. 별 차이 없어.
맞아, 맞아.
그래서 10만 원 안으로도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야.
별 차이 없어.
거기에 그 문구만 잘하면 먹히는 거지.
그럼 언니 화환만 하고 돈은 안 하신다는 거야? 아니면 돈, 아, 그렇게?
안 하지.
아.
안 하지, 안 하지.
아.
그냥 화환으로 하는 거지.
그러면 오히려 감사하다지.
언니 네 결혼식에 화환한단다, 야.
세상에.
화환을 하지. 이국주 선배가 이렇게 애매한 사이거나 이러면 성의 표시하기는 화환이 그래도 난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요. 좋은 것 같아요.
축의금 낸 사람 중에 제일 많이 낸 사람 누구야? 감사하다고 지금 한번 인사해봐.
혜지야 고마워.
혜지가 1등이야?
아니 혜지 말고 다른 오빠도 있는데 나보다 30만 원을 더 많이 내셨어.
언니가 했던 것보다.
나 그게 또 기억나더라니까. 나 다음에 결혼한 사람들에게는 나에게 줬던 축의금보다 무조건 10만 원 더 많이 줘야겠다 이렇게 했어. 응.
너무 좋다.
이러면은 나는 득이네. 왜냐면 어쨌든 내가 셋 중에서는 제일 늦게 하니까 내가 너네한테 하는 것보다 10만 원 기본적으로 더 할 거고 더 할 거고.
그쵸.
못 할 것 같던 표정이다 너 지금.
그 언니 아니야 할 수 있지 언니.
야 지금 잠깐만.
나는 이런 사람이 급하게 가.
왜냐면 또 선배님 영앤리치니까
원래.
급하게 간다고? 왜 급하게 가지?
왜 어떤 뭐 좋은 소식이 있나?
뭐 실수를 했나?
아니 그냥 갑자기 생각지 못했는데 갑자기 저 결혼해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언니가.
좋은 소식이 있나요?
약간 요즘에 유튜브에 쇼츠에 그 점 봐주시는 분들 짧게 나오는 거지. 그렇게 약간 그 관상도 좀 있다.
그냥 뭐 45 안에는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청첩장 지금 돌렸어?
아직 안 나와가지고 이제 오는데 이제 그래서 청첩장을 좀 돌려야 되는데 호철 오빠가 너무 귀여웠던 게 오빠 정확히 오빠는 결혼식 때 몇 명 올 것 같아? 잠깐만 혜지야. 방에 가서 혼자 뭐 해요 했나 봐요. 혜지야! 나 한 450명 올 것 같아. <laughs> 이렇게 해서 왜 450명이야? 이러니까 나 카톡에 뭐 800, 900이 있는데 아닌 것 같고 그냥 내가 막 추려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빠 <laughs> 근데 다 안 와.
야 그렇게 보내다가 이제 욕 먹는 거야. 이제 그렇게 다
그쵸?
맞아.
보내다가.
이제 딱 지금 저한테 필요한 단계거든요. 이렇게 이 실물 청첩장이랑 모바일 청첩장 두 개가 있는데 언니는 어떻게 하셨어요, 선배님?
네. 근데 나는 생각보다 실물 청첩장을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았던 게 코로나 때문에 오늘 만나기로 했는데 얘 갑자기 코로나 걸렸대. 저 때가 막 오빠 작은 아빠 못 오고 막 이 정도로. 그래서 다행히 그냥 진짜 아예 정말 친한 사람들한테는 청첩장을 줬는데
아, 또 그때는 힘든 게 있는데 또 좀 귀찮은 일들은 없어서 좀 편했겠다 그건 또.
그니까요, 약간.
근데 난 좀 약간 마음에 걸리는 게 그때 제가 공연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같이 공연했던 배우들이 별로 친하지 않았는데 공연을 하고 내가 결혼을 해야 되니까 청첩장을 줘야 될 것 같은 거야.
그치, 안 주기도 좀 애매해. 아!
그래서 진짜 이렇게 줬는데 그게 아직도 계속 다 왔거든요, 결혼식에. 다 와서.
어머, 잘 살았네.
근데 너무 고마웠는데 내가 그러고 나서 한 얘들은 더 애들이 어려서 나중에 결혼할 때 나를 초대해 줄까? 나 진짜 초대해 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내가 다 해주고 싶어가지고.
아, 그럼 만약에 초대 안 받으면은 그냥 먹튀네?
그러니까 나 돈 보낼 건데 왜냐면 내가 옛날에 친했는데 내가 결혼할 때 그 사람이 이미 결혼을 했어.
응.
그리고 이제 한 8년 정도 후에 내가 결혼을 하는데 이제 연락을 못 하겠는 거야.
아.
그래서 연락 안 했단 말이야. 근데 카뱅으로 보냈어 나한테 돈을. 내가 보냈던 돈 그대로.
너무 감동이 너무 세상에.
그런 사람이 몇 명이 있었어. 그래서 내가 너무 미안한 거야.
나도 이런 사람이 돼야겠다.
청첩장을 안 보낸 게.
그래 이렇게 괜찮은 사람들이 아까 그 누구라고? 그랬을까?
그러니까 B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등잔 밑이 어둡다고 정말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럴 수 있고 막 이런.
등장 밑이 얻은 애가 누구라고?
아니야. 뭐가요? 내가 뭐가 뭐래? 응.
뭐가 하는 애가 걔 이름 까먹은 애가 누구야?
뭐가.
그 약간 근데 그런 건 있어. 연락 안 하던 사이인데 모바일 청첩장을 보내는 것도 좀 귀여운 것 같아.
아,
그거 진짜 많이 받았어. 다 받아보지 않았어, 근데?
저도 받아봤어요.
그치.
네, 저도 받았어요.
그럼 어떻게 돈 보내요?
안 보내지 나는. 성의가 없잖아.
맞아.
맞아, 그건 성의가 없긴 한데 저는 그걸 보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랑 내가 어떤 추억이 있었는가. 약간
화이팅이라 썼어요. 왜? 왜 칠판에 화이팅이라 썼어요? 화이팅 썼죠? 맞죠? 아, 화장실 가요. 빨리 가요. 아니 나는 칠판에 뭘 쓰는데 작게 쓰는 거야. 그래서 약간 화자를 본 거야. 그래서 내가 화이팅해서 아 벌써 우리한테 지쳤나? 지금 벌써 갈 타임 우리 아직 지금 3분의 2 정도밖에 안 했거든.
맞아. 안 됐어. 아직 멀었잖아요.
근데 화장실 가고 싶어서 그럼 빨리 지나가요 지금.
그 대신 문 열고 써야 돼요.
얼마나 건강한지 우리 다 체크해야 되니까.
사실 이제 결혼하는 친구들이 요즘 주변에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실물로 준다고 저를 불러요. 근데 이거를 얼마나 수고스러운 걸 아니까 아니야 괜찮아 나는 괜찮으니까 어차피 안 줘도 갈 테니까 그 모바일 청첩장만 나한테 줘 이렇게만 하고 이걸 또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냥 호철이 오빠처럼 그 친구 추가된 사람들한테 다 보낼 것인가.
다 보내면 안 돼.
아, 그치. 예를 들어 이러면 어떡해요? 저도 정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학교 동기들 단톡방이 있거든요.
방이 있지.
한 4, 50명 정도 되는.
응. 오 많다.
근데 단결 연영이라 가지고 연영과 애들이 <laughs> 똘똘 뭉쳐있잖아. 그래가지고 거기다 올려야 되나 아니면은 거기서 사실 제가 어제 확인했거든요. 연락한 애들 보면은 많아봤자 20명? 근데 이거를 또 다른 애들도 이제 같이 추억을 쌓았던 친구들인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난 진짜 모르겠는 거야.
그냥 그 정도 단톡방이면 그 아닌 친구들한테는 굳이 할 필요 없고 거기 단톡방에 저 결혼합니다. 너무 그래도 얘기 안 하는 건 예의 아닌 것 같아서 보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축하해주세요 라고만 하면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만 하면 돼요?
그런 정도 방은 그러면 되지 않을까? 야, 50명을.
너 50명 다 갈 거야? 그러면 그 사람들 결혼할 때?
뭐 안 와도 나는 가긴 가지. 보내주면.
오, 그럼 이렇게 전 갈 거니까 오세요.
근데 혹시나 그렇겠는데 제가 또 못 가면 어떡해. <laughs> 또 욕 먹는 게 또 무서우니까.
그러니까. 뭐 한두 명 욕은 먹지 뭐 그냥.
아, 그런가?
내가 봤을 때 욕 안 먹고 이게 끝나진 않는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보내도 이런 말이 되나? 보내도.
친구들은 조금 이렇게 할 수 있다 쳐도 선배님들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나는 웃찾사도 선배님들이 계시니까 이거를 선배님 입장으로서 후배가 결혼을 한다고 해요. 후배 두 명이. 근데 선배님 찾아뵙고 좀 청첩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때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선배님들한테.
선배들한테는 그냥 막 거칠해 이런 게, 그러니까 왜냐면은 하루에 얼마나 많은 후배한테 오겠어. 그러니까 그냥 뭐 웃찾사 했을 때 뭐 같이 했던 선배들한테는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리고 그분이 오시던 안 오시던 그거는 서운해하지 않는 마음으로 그냥 하면은 나는 다 그래도 답장 잘 하고 그래도 다 챙겼던 것 같아. 그래도 하긴 해야지.
맞아. 하는 게 맞죠.
나 같아도 할 것 같아.
아, 그쵸.
만약에 부를 거라면은.
그쵸.
선미 오빠도 일기부터 다 전화하던데?
아, 전화로?
그냥 그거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하니까.
아.
아, 근데 너무 어려워.
근데 이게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러면 또 부담스러워 하실까 봐 그래서 이거를 찾아가야 되는지 그냥 전화로는 무조건 드리는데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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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근데 요즘 전화 안 받는 사람, 전화 안 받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많은데.
아, 저게 되게 어려워졌다? 어떤 선생님들은 또 서운해. 너는 왜 후배인데 뭐 연락도 안 하고 결혼하는데 내가 누구 통해서 듣고 막 또 이렇게 또 완전 또 어르신 선배님 선생님들은 또 그런 걸 또 많이 적적해 하시고 서운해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어려워. 내가 본 많은 사람들 중에 이걸로 마음 편하게 했던 사람은 없는 것 같아.
맞아.
어떻게 해서든 욕을 먹었고
맞아. 어차피 욕 먹을 건 똑같아.
근데 호철이 400은 너무한 것 같아.
아, 호철이 450원.
응, 응.
식대를 얼마를 한 거야? 몇 명을 한 거야? 식대 초대를?
식대 이미 초과됐어. 호철 오빠 손님으로만 해.
<laughs>
<laughs>
근데 그것도 진짜 민폐야. 신랑 신부들도 그걸 잘 알아야 되는 게 부르긴 또 많이 불렀어. 뭐 안 올 수도 있을 거란
어.
그쵸, 그쵸, 그쵸. 예.
생각도 하지만 많이 안 올까 봐 많이 부른단 말이야. 그럼 자리가 없어.
맞아.
그래서 나도 진짜 절친한 친구 애가 결혼할 때 난 심지어 사회도 봤어.
응.
근데 앉을 데가 없는 거야.
어머.
근데 우리가 완전 절친 모임이니까 우리가 그냥 빠져줬어. 다른 손님들 드시라고.
네. 예.
근데 그거 되게 잘못된 거거든. 그 정말 친하고 너를 축하해줄 수 있는 사람들은 앉을 데도 없고 서 있을 데도 없어서 결국에 끝까지 축하를 못 해주고 나온 우리의 마음도 좀 알아줘라. 그러니까 이게 다 각자의 입장이 있겠지만 쉽지 않은 거야. 그래서 그냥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결혼 그냥.
그래.
이렇게까지 스트레스 받을 거면 하지 마.
그게 제일 마음이 편하지.
아니 스트레스라기보다는 그래도 어떻게 해서 헤쳐나가야 되는.
아, 스트레스 받잖아 지금 막. 아유 선배님한테 연락할지 말지랑 지금.
아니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아유 나 같으면 이거 못해.
할지 말지부터가 틀렸어. 그러니까.
안 하는 게 낫잖아 이 정도면은.
맞아, 맞아. 그냥
왜냐면
자세가 안 됐다.
하기 싫다는 거잖아, 너가.
이게
자세가 안 됐어.
예.
질문이 그게 됐던 것 같아요.
돈은 받고 싶은데.
개그맨들은 결혼할 때 별거 다 시키잖아. 사회 보는 사람. 난 그래서 내가 옛날에 서강준이라는 친구랑 친해졌을 때 그땐 내가 결혼할 줄 알았어.
네.
서강준이랑요?
서강준이랑요?
아니 내가.
아.
어우, 깜짝, 어머 세상에, 어머 나 놀라,
그럼 감사하지.
어머 세상에.
어머 나 몰랐잖아.
강준이가 결혼해주면 아니 감사하죠.
어머 세상에. 어머.
그런데 개그맨들이 사회를 보면 꼭 막 엄한 걸 시켜. 그래가지고 제발 사회는 개그감이 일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럼 예를 들면 주리도 결혼할 때 제발 세영이랑 애들한테 하지 말라고 내가 따라와 왜 이거 한 거야. 그래서 너도 막 춤추러 막 나가고 그런 거 하잖아.
맞아요.
한 번은 신랑 체력 테스트를 한다고.
드는 걸 이렇게 막 시킨단 말이야. 심을 당연히 들지. 들었어. 그랬더니 역시 간단히 드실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체력 테스트가 안 되죠. 나는 여기서 난 거 같은데? 난 거 같은데?
뭔지 알 것 같아.
하고 있는데 저기서 사회자가 자, 이국주 씨 나와주세요. 이렇게 이미 사람들은 박수 치면서 이렇게 하시면서 웃어. 그러면은 그거 알지? 나도 이제 이쁘게 입고 간다 원피스 입고 치마 입고 간다 거기서 또 이제 걸어 나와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를 들어야 진정한 승자지. 그래서 자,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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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막 하는 거야. 그거 들면 자, 하나 둘 셋 드세요 하면서 막 그렇게 되는 건 거야. 이런 게 근데 또 시켰는데 안 하면 또 그러잖아.
그쵸, 맞아. 해야죠.
노래 시키면 노래하고 하는 거야. 근데 진아 알지, 진아. 내 전남친의 친구랑 결혼했단 말이야. 결혼식 당일에 갔어. 근데 이제 나도 걔가 올지 안 올지 모르는 거야. 없다가 걔 친구들을 봤어. 그 뒤로 걔가 딱 보인 거야. 진아한테 인사하러 가야지. 되게 어색한 거 알지? 하고 있는데 용진이가 사회를 봤단 말이야. 자, 마지막에 이제 만세 삼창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우리 어머니, 저 우리 만세 삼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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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켰어. 자, 저도 한번 하겠습니다. 만세 만세. 제발 제발.
아, 어머 어떡해.
절친이죠. 됐다 나다. 자, 이국주 씨, 네. 하나도 안 부럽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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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내가 왜 하나도 안 부럽다를 왜 넣었지? 그냥 만세만 할 걸. 으악 이게 된 건 거야. 근데 그러고서 밥을 먹는데 스테이크였는데 누가 또 놀리는 건지 스테이크를 하나 더 갖고 오는 거야, 웨이터가.
맞아.
아니 먹고 있는데 이거를 누가 나한테 한 접시 더 갖다 주라고 했어. 누구야? 왜요? 저 먹었어요. 누가 이거 누가요?
누가 보냈대?
누가요?
식당에서.
누가요? 그랬더니 아, 어떤 분 걔도 이미 갖고 오면서 웃음이 터졌어. 아, 저 누가 이게 드려? 아니, 누군데요? 누군데요? 누가 이걸 더 줬는데요? 이걸 왜 주는데요? 왜요? 이게 남아요? 왜 줘요? 그랬어. 애들이 이미 테이블 깔깔대고 웃었어. 와. 용진이가 사회 보고서 안 먹고 가느라고 남았나? 용진이한테 보더니 너가 장난친 거니? 아니래. 상수 오빠가 운전하면서 그놈이 보냈네. 그놈이 왜 스테이크를 왜 보내? 그놈이 스테이크를 왜 보내? 와, 씨, 그러고 열받는데 애들이 또 사진을 캡처해서 보낸 거야. 이거 있나? 내가 왜 이렇게 웃고 있냐고 여기서 지금.
그리고 혼자 웃고 있어.
스테이크 누구야?
<laughs>
누가 보냈어? 스테이크 누구야?
야다 야다 맞아. 스테이크 이거 이거.
스테이크 누구야? 가만둬! 누구야? 아이고, 얘기해봐. 아우.
뭐 제가 갖다 드릴게요. 아, 주무세요?
잠깐만.
선배님 무릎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뚱뚱하다는 얘기냐?
아니요, 그런 뜻이 아니고.
<laughs> 아,
너무 귀여워요. 우와.
아톰이야? 응. 아, 예?
너무 귀여워. 그 뜻이 아니고. 아, 저 기억에 남는 썰 하나 있어요. 왜냐면 이게 이야기 들으실 준비 돼 있어요? 준비되셨어요? 아씨, 이렇게 했는데 안 터지면 어떡하지?
다음 주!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 와, 이거 하지. 아니면 이거 간다 와라라라라라 갈 길이 머니까 나 먼저 걸어갈게 기다리지. 우아 우아 이렇게 가야지 뭐.